냄새가 그런데 쌍라잔 아니면 격앙라잔. 격대 별거 없음. 근데 격대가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격대가 또 한 재미 하거든. 충분히 그걸 즐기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나도 그거는 이해가 간다. 자, 가보자. 조금 걸리긴 했지만 괜찮아. 그렇지. 머리 어딨어? 잠깐만요. 뭐야. 그렇지, 됐고. 여기서는 이렇게 합시다. 일로 데리고 가요. 그 다음에 자, 여기 받고, 여기 받고, 여기 받고. 뭐야, 왜 이래. 아이, 이런. 괜찮아. 한 번 정도는 그렇게 날릴 수 있지. 나무 지르기. 지르지 말걸.
찌르기. 나무. 가랑구르무요? 가랑구르무면은 힘들 수도 있죠. 근데 또 재밌어요. 잘 하다 보면. 아우, 쉣. 잠깐만. 뭐였지? 시간이 4분인데 해골이 안 뜨네. 뜨긴 떴는데 도망갈까 겁나네. Oh yes. 안 도망갔고 쉽게 잡았고 4분 55초 나쁘지 않네요. 실수 많았는데 그래도 했다. 자, 딱 마지막으로다가 하려고 했었던 판인데 성공해서 기분이 좋습니다. 어쨌든 오나즈치는 테오에 비해서 비교적으로 쉽고 괜찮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가랑고르무가 근데 격대에 있는 가랑고르무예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따, 유실물 좋다잉. 오르타로스야 심지어. 와, 오나즈치 거보다 좋아. <laughs> 소형몹 유실물 나이스. 내일은 이거 올리겠습니다.